다른 퀘스트로 또 다시 만나요.
3개월 전 첫 번째 에피소드를 무사히 끝낸 후 많은 사람들의 응원과 사랑을 받으며 행복한 나날을 보내던 나. 하지만 생각하지 못한 문제를 맞닥뜨리게 되는데.
다음? 여러분 안녕하세요. 칠리입니다. <laughs> 오늘 드디어 두 번째 에피소드로 여러분께 찾아왔습니다. 제가 지난번에 케이크를 참 열심히 재밌게 아주 만들어 놓고 막상 두 번째 거를 하려고 하니까 뭘 해야 될지를 잘 모르겠더라고요. 그래서 아주 많은 고민 끝에 오늘 도전할 것은 바로 짜잔! 양모 펠트입니다. 여러분, 양모 펠트 아시죠? 그 왜 인터넷에 보면은 망한 토끼 이런 거 있잖아요. 그래서 제가 그걸 보고 너무 재밌을 것 같아가지고 한번 해봤어요. 이제는 약간 1화가 끝나고 나니까 좀 이게 성공의 목적을 두는 것보다 약간 실패하면서 재미있는 <laughs> 모습을 보여주는 거에 약간 좀 중독이 된 것 같아요. 그래도 오늘 열심히 해볼 거고요. 보시면은 이제 고래, 그 다음에 또 뭐야 얘는 뭐 공룡? 얘는 뭐 닭. 제가 인터넷에서 봤을 땐 되게 쉬워 보였어요. <laughs> 이게 참 항상 인터넷으로 보면 되게 쉬워 보이잖아요. 그래서 골랐는데 막상 보니까 이게 너무 울만 있는 거예요. <laughs> 지금 뭐를 해야 될지 되게 고민되는데 요 고래, 요게 제일 쉬워 보여서 요거 먼저 해보겠습니다. 자, 우선은 내용물을 한번 먼저 볼게요. 너무 난생 처음 해보는 거라 되게 저긴데, 오, 이거 울. 그리고 네, 요게 이제 배 부분이 될 하얀 색깔이 있고, 디자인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파란 색깔 몸에 배가 하얗고 이게 약간 살짝 빨간색이 있는 아무튼 요런 고래인데, 근데 이게 제가 할 수 있을지 정말 갑자기 엄청 고민이 되는데요. <laughs> 보니까 울을 이렇게 동글동글하게 말아가지고 바늘로 뽁뽁뽁뽁뽁 하면은 이런 식으로 완성이 된다는 것 같은데, 이거를 다 쓰는 건가? 다 쓰는 건가? 그렇겠죠? 아, 너무 많은 울을 또 한 번에 하지 말라네? 그러면은 일단 이렇게 고래 모양이 동그라니까 동그랗게 말아줍니다. 동그랗게. 동그랗게 해야 되는데 지금 동그랗게, 동그랗게 라고 계속 말하면서 동그랗게 하지 못하고. 잠깐만, 이거 뭐, 동그랗게. <laughs> 저 렉 걸렸나? 오케이. 이 정도면 동그란 건가? 잠깐만. 그림 보니까 이분도 엄청 동그랗게 하진 않는 것 같아서 저도 요 정도? 꽁꽁 말아서. 근데 지금 잠깐만, 바늘을 준비를 안 했잖아. 그래서 잠깐 이 꽁꽁 만 거를 이렇게 놓고 바늘을 <laughs> 먼저 준비를 해볼게요. 유레카. 그래서 바늘을 끼우는 건가? 바늘부터 해고 와야 될 것 같아요. 네, 인터넷 찾아보고 왔더니 보이시나요? 이 작은 바늘? 요걸로 그냥 이렇게 하는 거더라고요. 잡고. 그래서 저도 그냥 그렇게 해보려고요. 그래서 아까 이제 만들어 놓은 동그라미를 잘 뭉쳐서 손에 쥐고 콕콕콕 찔러줍니다. 근데 이게 또 찌르는 그 방향이랑 그런 게 되게 중요하다고 그러더라고요. 절대 나간 자리, 나간 바늘이, 아니, <laughs> 뭐라는 거야. 여러분 지금 12시, 밤 12시가 다 돼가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해를 해주세요. 신기한 게 진짜 좀 찌르니까 여기가 이렇게 좀 단단해지네요. 계속 해봅니다. 그래서 약간 살짝 지금 후회되는 것 같아요, 벌써. 그래서 이걸 얼마나 찔러가지고 하면 저렇게 우리가 보는 그 펠트처럼 되는 거지? 지금 아직도 울 상태거든요? 이번 에피소드 약간 말이 없어서 힘들겠는데? <laughs> 여러분 일단 지금 너무 덥고 좀 그래가지고 제가 선풍기를 틀고 이 동그라미를 먼저 완성시키고 한번 오겠습니다. 이제 어느 정도 좀 동그래졌어요. 근데 좀 작은 것 같아가지고 한 겹을 좀 더 두르고 좀 크기를 키워줄게요. 무작정 그냥 한 번에 처음부터 크게 하는 게 아니라 쌓는다고 해야 되나? 그렇게 하는 것 같더라고요. 돌돌 말아가지고. 이게 참 어려운 게 그래도 이게 약간 좀 푹푹푹푹 찌르는 그런 거에서 오는 쾌감? <laughs> 약간 범죄스러운 <laughs> 멘트인데 찌르니까 이렇게 모양이 나오는 게 좀 신기해요. 이게 아마 얇은 울이 들어갔다가 이제 나오지 못하고 서로 갇혀가지고 엉키는 그런 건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왜 이거를 했냐 하면은 그 왜 인터넷에서 <laughs> 보면은 막 남자친구가 여자친구 위해서 막 토끼 만들어서 막 열심히 막 해가지고 탁 선물했는데 막 토끼가 막 우울해 보이고 막 <laughs> 그런 밈을 제가 봤어요. 그래갖고 와, 진짜 이게 그렇게 어려운가 했는데 감히 똥손 주제에 참 그런 생각을 하다니. 쉽긴 쉬운 것 같은데 이제 디자인이 문제인 거지. 오, 이게 근데 하면서 또 모양을 되게 잘 잡아줘야 되겠네. 제가 지금 생각 없이 막 했더니 모양이 약간 좀 동그라지는 네모난 고래가 나오겠는데? 이게 울이 풀릴까봐 약간 힘을 주게 되니까는 네모나게 된 것 같은데 지금. 그래도 이거 뭐 케이크에 비하면 엄청 쉽죠 뭐. 그냥 찌르기만 하면 되는데. 응? 케이크는 막, 저번에 진짜 케이크 만들 때 엄청 어리버리 했거든요. 영상에서 다 <laughs> 보시면 아시죠? 근데 제가 그걸 또 맛있는지 안 맛있는지를 말 안 해줬네. 케이크 되게 맛있었어요. 자, 약간 지금 담양 떡갈비 만들듯이 인고의 시간을 <laughs> 가지고 있어요. 와, 이 토끼 인형을 선물하기 위해서 그 남자친구는 얼마나 많은 인고의 시간을 거쳤을까요? 저처럼 이렇게? 이렇게 이거를 하나하나 그냥 찔러가면서 여자친구를 생각했을까? <laughs> 이게 여러분, 이거 여러분이 보시기에는 <laughs> 동그란가요? 일단 슬슬 이제 디자인을 약간 만들어줘야 될 것 같은데, 와, 이거 진짜 어렵구나. 괜히 이거 까불었네. 그래도 여러분, 제가 뭐라고 했습니까? 이 Ambitious Chilli는 실패해도 괜찮습니다. 부제가 왜 실패해도 괜찮아겠어요? 실패하라고 이런 거 하는 거예요. 응? 해보면서 잘 못하면 난 이걸 잘 못하네? 라고 생각하면 되고, 잘하면 난 이걸 잘하네? 라고 생각하면 되고, 근데 잘 못하면 약간 좀 창피할 수 있지. <laughs> 근데 뭐 어때? 나는 이걸 딴 걸 잘하면 되지. 제가 이거 오늘 양모펠트 이거 못하면 뭐예요, 여러분. 제가 이렇게 예쁜 영상을 만들었는데, 그죠? 바로 그겁니다. 그게 바로 포인트예요. 자, 지금 우선은 여기까지 됐어요. 짠. 좀 동그랗죠? 이게 굴러가나? 굴러가면 동그란 거예요. 잘 굴러갔어요. 약간 힘으로 한 것 같지만. <laughs> 자, 그리고 여기서 일단은 이 몸통을 멈추고 지금 꼬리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 따로 이런 식으로 만들어가지고 연결을 해주는 거더라고요. 꼬리를 또 비율을 잘 해야지 이게 귀여울 거 아니야? 그죠? 살짝 해가지고 이게 한번 대볼게요. 이게 전혀 닮지 않았는데 이거 어떡하지? 아니야. 좀 닮았어. 그죠? 지금 카메라로 보니까 좀 닮았어. 저는 이 디자인으로 지금 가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일단은 좀 찔러야 될 것 같아요. 그래야지 뭐.
전혀 모양이 안 나오고 있는데 지금? 되게 어렵네. 장갑을 벗고 찔러줍니다. 일단은 장갑 끼워야 되는데 약간 가운데를 좀 질러주고, 이거 봐. 좀 찌르니까 안 풀리죠? 끝에 이게 동그라미 모양을 마무리하는 거를 그거를 좀 신경 써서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나머지는 그냥 몸통에다가 붙이면 되는 거라서 끝에 꼬리 모양만 예쁘게 나온다면 아마 할 수 있지 않을까. 짜잔! 이렇게 동그랗게 꼬리가 완성됐죠? 그러면은 얘네를 이렇게 갖고 와갖고 이렇게 딱 합치면 이거 고래잖아, 그죠? 달팽이인가? 상상력을 발휘해보라고요, 여러분. 이거 고래잖아요, 그죠? 딱이네, 딱이야, 이거. 이렇게 좀 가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좀 작은 것 같아서 날개 할 거 이 정도 남기고 크기를 키워볼게요. 제가 지금 되게 피곤해요. <laughs> 이것 때문만 아니에요. 여러분은 지금 제가 이 울펠트를 앉아서 하는 것만 모습만 보시겠지만 저는 이 영상을 위해서 오늘 아침 9시 반부터 학교에 가서 장비를 빌려갖고 그 장비를 다 들고 또 여기까지 오고 또 렌즈를 잘못 줘가지고 그 렌즈를 또 바꾸러 가고, 이씨, 왜 렌즈를 잘못 준 거야. 아우 아파. 아, 여러분 까불면 안 돼요. 저처럼 피가 납니다. 일단은 후시딘을 바르고 올게요. 아우, 여러분 저처럼 까불면서 하지 마세요. <laughs> 결국은 찔렀네요. 아, 이거 파상풍 주사 맞아야 되는 거 아닌지 모르겠네. 우선은 해보겠습니다. 계속 계속 해야죠. 끝까지. 근데 지금 이거 파상풍 주사 맞아야 되는 거 아니야? <laughs> 그게 궁금한데 지금? 이 바늘이 이거 찌르는 게 이게 재밌네. 그러니까는 약간 스트레스 받는 거 있으신 분들이 이거 하세요. 그 대신 저처럼 막 까면 안 되고. <laughs> 약간 이 펠트 같은 느낌의 질감으로 변하고 있죠. 이거 되게 신기해요. 많이 동그래졌죠? 약간 아직 모비딕 고래긴 한데 괜찮습니다. 이거 근데 좀 재밌는데? 저 이거 괜찮은 취미가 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여러분? 근데 아마 제가 이거를 취미로 붙이려면은 저는 요 손가락 장갑을 발가락까지 다 껴야 될 거예요. <laughs> 저 아까 저 보셨잖아요. 그죠? 자, 이 정도로 했고 꼬리 디자인을 합쳐줄게요. 꼬리가 어떻게 붙어 있는지 이거를 잘 붙여야지 이게. 이렇게 해갖고 약간 좀 이렇게 붙여야 되나 봐요. 붙이겠습니다. 대충 이렇게 붙이고 찔러주고 자, 여기서 이제 디자인을 잘 들어가줘야 돼요. 아, 내가 고래 꼬리를 좀 너무 길게 만들었네. 이렇게 붙여야 되겠다. 오? 좀 그럴싸한데, 오, 그죠? 그럴싸하죠? 약간 주전자 같긴 한데 괜찮아. 난 이대로 고수를 하겠어. 상상력을 발휘해보면 또 고래 같죠? 짠! 고래 같나요, 여러분? 고래죠, 이거? 주전자 모양이긴 한데 뭐 그렇게 또, 응? 그렇게 막 엄격하게 합니까? 내 자신에게. 어? 이 정도면 됐지. 처음 하는 건데. 그죠? 완전 이거 대박이죠, 지금? 고래 모양이 됐어요. 아주 좋아. 됐어요, 얘는. 그리고 다음으로 할 거는 이 배에다가 하얗게 천을 대가지고 이렇게 만들 거예요. 제법 고래 같죠, 이제? 앞모습은 이렇게요. 옆모습. 진짜 고래 같죠, 이제? 주전자가 아니라고요. 아직까지 거꾸로 뒤집으면 카푸치노 같긴 한데 거꾸로 하면 고래입니다. 그래서 이제는 뭐를 해야 되냐. 예, 그 다음에 여기 빨간 거 이렇게 먼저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만들었고, 지금 이제 요 가운데 있는 라인을 한번 해볼게요. 얇게 한 줄씩 이렇게 꼬아가지고 댄 다음에 계속 누르면 될 것 같거든요. 아까 하고 남은 울을 길이를 딱 재서 잘라줍니다. 제 계획은요, 여기를 먼저 연결해갖고 얘가 붙은 상태로 이렇게 꼬아가지고 얇게 만들어서 이렇게 해서 탁 해볼게요. 여러분, 지금 시간이 12시 30분이거든요? 제가 너무 졸려요, 지금. 와, 지금 이거 배 요거까지만 조용히 달고 와야지 라고 생각하고서 열심히 하고 왔는데 이거 하면서 너무 졸려가지고 말이라도 해야 되겠어. 그래도 지금 고래 요거 이 배 부분까지 거의 다 돼가지고 기분이 너무 좋아요, 지금. 여기 배 부분이 실수로 약간 이렇게 됐는데 요거를 좀 고치고 싶어갖고 이렇게 뜯어주고, 자, 고쳤어요. 짜잔! 어때? 좀 이렇게 비슷한가요? 완전 똑같죠? 이제 눈 달고 아까 제가 만들어 놓은 지느러미들 달고 하면 끝날 것 같아요. 지느러미 먼저 달아볼까요? 이게 제일 쉬워 보이니까. 아까 만들었던 지느러미를 여기 옆에쯤에 붙여줍니다. 지금까지 솔직히 고래를 보면은 되게 마음에 들어요. 아주 잘한 것 같아요, 오늘. 그죠? 짜잔! 붙였어요. 옆에 이렇게 딱 옆에 양옆에 해갖고 붙였고, 그 다음에 눈을 어떻게 다는 건지 잘 모르겠네. 근데 이건 <laughs> 눈을 어떻게 끼지? 이렇게 단단한데? 미리 끼웠어야 되는 건가? 진짜 눈을 이거 어떻게 심지? <laughs> 절대 안 심어지는데 아까 그 툴 이게 왠지 여기에 쓰일 것 같아. 그러네. 이게 송곳이었네. 들어갔다. 딩 해서 여기. 됐네, 됐어. 이렇게 해서 여기를 이렇게 송곳으로 후벼 파줍니다. 아주 방금 껴보니까 완전 후벼 파야 돼. 그 후벼 파는 정도가 아니라 이렇게 해갖고 막. 근데 이거 약간 좀 시청자 등급이 있어야 될 것 같은데? <laughs> 등급이 좀 R 정도 돼야 될 것 같은데? <laughs> 눈알을 이렇게 구멍에다가 눈알 구멍을 만든 이 기괴한. 오, 됐다. 짜잔! 너무 귀엽다. 그죠? 짜잔! 고래입니다, 여러분. 너무 귀여워. 내가 만들었는데 너무 귀여운 거야. 약간 망고스틴, 반쯤 열린 망고스틴 같기도 하다. <laughs> 이렇게 옆에다가 볼 달아주고 마무리할게요. 너무 큰가? 아니, 그래도 괜찮아. 귀여운, 귀여운 고래. 고래가 뭐 수줍을 수도 있지. <laughs> 참, 아까 시작할 때는 원도 못 만들어가지고 날렸는데 지금은 막 모양을 잡네요. 대단해, 대단해, 진짜. 와, 여러분. 됐어요. 올결에. 옆모습 보면은 여기가 약간 좀 눌려가지고 여러분, 저는 이제 바늘을 내려놓을까 합니다.
자, 짠! 너무 이쁘죠, 여러분? 앞모습은 이렇고요. 짜잔! 옆으로 보면 저는 이 부분이 제일 잘 된 것 같아요. 너무 귀엽지 않나요? 예쁜 꼬리와 지느러미. 그리고 여러분 지금 2시예요, 새벽. 아무튼 이렇게 해서 완성됐어요. 너무너무 귀엽죠? 자, 여러분, 제가 오늘 이렇게 해서 양모 펠트로 고래 인형을 한번 만들어 봤는데요. 와, 오늘 좀 예상한 시간보다는 좀 걸렸어요. 제가 10시부터 시작해가지고 지금 2시가 됐으니까, 와, 그래도 생각한 것보다 엄청 뿌듯하게 잘 된 것 같아요. 물론 이런 디테일이나 이런 게 좀 떨어지지만 도플갱어 아니에요. 얘네 둘은 지금 이제 위험합니다. 둘이 마주치면 안 돼요. 도플갱어기 때문에. 생각해보다 오늘 해보니까 되게 재미있었고 좀 <laughs> 손가락이 많이 아작나긴 했어요. 그렇지만 내가 원하는 대로 모양을 만들어 나간다는 재미, 그리고 약간 좀 스트레스가 풀리는 것 같아요. 반복된 행동들을 하면서. 자, 그럼 저는 오늘 이 인형을 아주 예쁘게 잘 만들 수 있어서 너무너무 좋았고요. 저 같은 똥손도 할 수 있으면 여러분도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도전하세요. 다음 캐스트에서 만나요. 안녕.